1280으로 2번 또는 팔로알토로 문자 투표해주세요.
네, 팔로알토 프로듀서. 아, 같은 크루죠. 저드와 마지막 무대를 꾸몄습니다.
네.
네, 어떠셨어요? 기대만큼 잘 나온 것 같습니까?
네, 저드가 되게 빠듯한 시간에도 준비 많이 해줘서 너무 고맙고, 그리고 무대 함께 해주신 이제 발레리나 분들과 그리고 영상도 이제 저 아는 VJ 동생 상훈이가 도와줬는데 발레리나 분들과 VJ 상훈이에게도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.
네, 항상 이렇게 배려가 넘치는 게 이 무대를 꾸며준 모든 분들을 이렇게 shout-out을 해줘요.
그렇죠.
네, 팔로알토는 항상 네, 멋지십니다.
언제나 한 명도 빼먹지 않고. 예.
네,
근데 진짜 여러 가지 모습을 많이 보여준 것 같아요.
네,
네, 진짜 리슨업 덕분에 좀 제 안에 다양한 음악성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습니다. 네.
네,
네. 그러면 또 같은 힙합 장르의 후배로서 빅나티 프로듀서는 공연 어떻게 보셨나요?
네, 일단은 누군가를 이렇게 지칭하면서 구원자라고 가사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지칭하는 대상이 뭔가 음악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항상 새로운 장르를 또 시도하는 팔로알토 형의 모습에 또 한번 한 수 배우고, 그리고 또 너무 아름다운 신스팝에 이렇게 저드 누나의 목소리가 올라가서 또 한번 한 수 배우면서 무대를 봤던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았습니다.
네. 팔로알토는 항상 정말 리슨업 무대에서 수많은 실험과 도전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지금 팔로알토는 힙합 무대에서 항상 엔딩 히어로로 등장을 했었는데, 네, 과연 리슨업에서도 엔딩 히어로가 될 수 있을지, 최종 결과는 과연 어떻게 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.
그렇죠. 네. 다시 한번 고생한 팔로알토 프로듀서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